네, 이번 시간에는 Axure 리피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유튜브 구독자가 많지 않다 보니까 댓글도 많지는 않은데요. 그 중에서도 김용명님이 항상 댓글을 남겨주셔가지고 너무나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용명님이 두 번이나 요청을 해주셨던 리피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Axure 리피터가 뭘까요? 아마도 Axure로 설계를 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repeater를 사용해 보지 않으신 분들이 꽤 많으실 거예요. 왜냐면은 repeater를 쓰지 않더라도 저희가 프로토타입을 만드는데 뭐 큰 이슈가 없기 때문인데요. 그래도 repeater를 저희가 알게 되는 순간부터 더 다양한 interaction들을 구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개념을 먼저 설명을 드리고 진행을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이십구 센티미터의 베스트 브랜드 페이지입니다. 저희가 파워포인트나 다른 툴을 이용을 해서 이런 화면을 설계할 때, 어, 이렇게 반복되는 유아이 같은 경우에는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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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따로따로 그려주게 돼요. 그렇게 이제 관리를 하게 되는데, repeater를 이용을 하게 되면은 이제부터는 어떤 데이터베이스에 있는 값들을 연동할 수가 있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repeater를 이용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Axure 내부에 가상의 데이터베이스를 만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디자인 template을 딱 하나를 만들어 가지고 이 데이터베이스, 데이터베이스에 있는 값을 template과 연동해서 이렇게 프로토타입으로 다양하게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Axure 리피터를 이용을 하게 되면은 저희가 실제 웹사이트를 개발하는 것처럼 데이터베이스와 template을 이용해서 프로토타입을 만들게 됩니다. 일단은 제가 실제로 이 어떠한 차이가 있는지 화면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화면을 보시면은 요 왼쪽은 이십구 센티미터의 웹사이트이고요. 오른쪽은 제가 프로토타입으로 따라서 만들어 본 페이지입니다. 실제 웹사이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 베스트 브랜드 페이지인데요. 이렇게 카드 형태로 브랜드 정보를 쭉쭉쭉 listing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보면은 여기에 있는 요 이 숫자가 랭킹을 의미하고요. 여기는 브랜드 영어 이름, 브랜드 한글 이름, 브랜드 정보를 담고 있습니다. 자, 오른쪽에 있는 프로토타입도 동일한 구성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금 이 프로토타입 같은 경우에는 요 디자인 template을 딱 하나만 만들어 놓고 내부에 데이터베이스를 연동을 해서 요렇게 열두 개의 리스트를 뿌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데이터베이스를 연동을 하다 보니까 추가적인 작업도 가능한데요. 여기 보시면은, 어, 실제 사이트에는 없지만 제가 상단에다가 정렬 옵션을 추가했어요. 그래서 랭킹 순으로 정렬 값을 하-, 보여주고 있고요. 영어 이름 순으로 정렬을 하게 되면은 여기 영어 이름 순으로 정렬이 되고, 한글 이름 순으로 정렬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한글 이름 순으로 정렬이 됩니다. 그리고 또 이제 반응형 맵을 적용하게 되면요, 이렇게 모바일일 때의 화면과 이렇게 이제 피씨 view일 때의 화면을 따로따로 관리할 수가 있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뭐 계속해서 이걸 컨트롤 씨브이로 복사 붙여넣기로 만든 게 아니라요. 디자인 template은 모바일용 하나, 이렇게 피씨용 하나, 이 두 개를 만들고 데이터베이스에서 값을 연동해서 구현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필터가 잘 적용이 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요거를 Axure 안에서 어떻게 만드는지 실제로 만들어 보면서 이제 repeater를 사용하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화면의 왼쪽에는 이십구 센티미터의 실제 웹사이트가 이제 띄워져 있고요. 오른쪽에는 제가 스프레드시트를 띄웠는데요. 어, 리피터 같은 경우에는 가상의 데이터베이스를 연동을 한다고 했기 때문에 먼저 화면에 보이는 내용들을 데이터 형태로 정리를 할 거예요. 그래서 상단에 이제 column명을 먼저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에 보이는 요것들이 지금 랭킹, 랭크 부분에 들어가게 되고요. 여기에 있는 요 영어 이름은 brand name ENG, 밑에 한글 이름은 brand name KOR, 그 다음에 브랜드 정보는 이제 brand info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타이핑을 해볼게요. rank는 일이고 brand name 이엔지는 토마스 모어, 한글도 토마스 모어, 심플하면서 소소한 디테일들이 살아있는 브랜드 토마스 모어. 이렇게 첫 번째 카드에 있는 정보를 정리를 했고요. 두 번째 내용, 세 번째 내용도 동일하게 쭉 넣게 되면은 이렇게 이제 가상의 dataset을 먼저 정리했습니다. 그 다음에 뭐 여기는 텍스트 정보만 있기 때문에 들어가 있진 않지만 실제로 화면에는 이렇게 사진 이미지도 있기 때문에 이 사진은 마우스를 우클릭해 가지고 따로 저장을 해놨어요. 네, 이제 화면 설계를 위한 재료 준비가 다 됐고요. 이제 Axure를 열어서 제가 실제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Axure를 실행한 화면인데요. 모바일 화면을 먼저 만들 거기 때문에 페이지 영역을 지정을 할 겁니다. 여기 스타일 탭을 클릭을 하게 되면은 page dimension이라고 페이지 영역을 잡을 수가 있고요. 여기서 아이폰 X 기준으로 저는 잡아 놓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제가 왼쪽에 있는 이십구 센티미터 화면을 여기서 만들어 볼 거예요. 그리고 계속 말씀드렸던 이제 repeater는 여기 repeater라는 위젯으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뭐 자세히 보면은 뭐 A, B, C 일, 이, 삼 해가지고 뭔가 반복되는 형태라고 썸네일로 정리가 되어 있는데요. 이 화면을 드래그하게 되면은 이렇게 뭔가 일, 이, 삼이라는 값이 나와요.
이 개념을 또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은 여기 보이는 일, 이, 삼은 오른쪽에 있는 여기 일, 이, 삼하고 연동이 됩니다. 그래서 값을 제가 추가를 하게 되면은 추가한 대로 여기에 늘어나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데이터를 연동해서 여기에 보여준다라고 이제 이해를 하면 돼요. 그리고 여기를 더, 이 리피터를 더블 클릭하게 되면은 박스가 하나 있는데요. 요게 이제 데이터이고 얘가 디자인 템플릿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데이터에 있는 값이 디자인 템플릿에 받아와서 화면에 출력되는 구조로 이제 진행이 됩니다. 디자인 템플릿의 모양을 좀 바꿔볼게요. 백오십에 백오십으로 바꾸고 바깥으로 나오면은 이렇게 지금 바뀐 형태로 이 여섯 개의 로우가 반복돼서 보여집니다. 데이터와 화면이 연동됐기 때문에 이제 다른 작업들도 가능한데요. 예를 들어서 여기 우측의 옵션을 봤더니 어, 레이아웃이 이제 버티컬이고 horizontal이 있어요. 버티컬은 수직이고 horizontal은 수평인데 이걸 체크하면은 이제 이렇게 반복이 되고, 또 랩을 씌우게 되면은 한 화면에 두 개씩 보이겠다 하게 되면은 이런 패턴으로 반복이 됩니다. 그리고 간격을 띄울 수도 있어요. 간격 조정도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네, 지금 보신 것처럼 리피터는 데이터와 디자인 템플릿이 연동돼서 이제 화면에 출력이 되는 구조이고요. 이제 아까 만들었던 데이터를 여기다 넣어 볼게요. 아까 만들었던 dataset을 복사할 거예요. 일단 column명은 따로 복사를 하지 않을 거고요. 여기는 내용만 쭉 컨트롤 C로 복사해서 여기 repeater 안에다가 컨트롤 V로 집어넣겠습니다. 자, 쭉 당겨 보면은 이렇게 제가 정리한 dataset이 여기에 준비가 됐어요. 그 다음에 column 이름이 column 영부터 column 삼까지 되어 있는데 여기 이름을 동일하게 가져갈게요. 랭크를 넣고 그 다음에 brand name ENG, 그 다음에 brand name KOR, 그 다음에 brand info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이미지도 dataset에 넣어놔야 돼요. 그래서 column을 추가할 건데요. 클릭해서 brand img 이미지라고 하고요. dataset에 넣기 위해서는 마우스를 우클릭해서 import image로 하나씩 넣어줘야 돼요. 그래서 일 번, 이 번. 네, 이렇게 dataset이 정말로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제 이 dataset을 가지고 디자인 템플릿을 만든 다음에 연동해서 보여주면은 이 화면이 완성이 돼요. 그래서 여기 있는 박스를 지우고 이제 화면을 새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박스 위젯을 드래그해서 박스를 만들고 컬러는 여기를 스포이드로 꽁 찍을게요. 스포이드로 찍어서 만들어 줍니다. 테두리는 없애고 그 다음에 여기 보니까 이미지 영역이 있네요. 이미지는 나중에 요 데이터베이스에 있는 이미지를 연동할 거라서 여기는 요 이미지 위젯 요걸 사용을 해야 돼요. 십에 백오십. 네. 그 다음에 텍스트가 하나, 두 개, 세 개가 있어요. 어, header 이, header 삼, 레이블 이렇게 갖다 놓고 그 다음에 크기도 십육에 십이, 십이로 조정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 봤더니 여기 라인이 또 하나 있네요. 라인도 이렇게 드래그 해가지고 적당하게 넣어 볼게요. 팔십오. 그 다음에 요거 각각의 위젯들의 사이즈를 좀 통일을 시켜 볼 건데요. 백팔십오로 정리를 하고 간격을 적당하게 맞춰 보겠습니다. 일단은 타이틀은 여기 고정을 시키고, 네, 이제 거의 다 정리가 된 것 같은데, 아, 여기 봤더니 이렇게 랭킹을 표현하는 요 리본 모양이 있죠. 요거는 툴 안에서 그려볼게요. 여기에 펜 툴이 있습니다. 펜 툴로 꽁, 꽁 찍어가지고 이렇게 리본을 직접 만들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그 다음에 컬러를 검정색으로. 네, 이렇게 디자인 템플릿이 완성이 됐습니다. 이 상태로 밖으로 나오게 되면은 총 열두 개의 이런 디자인 템플릿이 반복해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제 이 값을 여기다 매칭을 하면 되는데요. 일단은 지금 요 이 열로 반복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걸 다시 조정을 해 놓을게요. 버티컬로 갈 거고 랩을 씌우지 않겠다. 로우는 십. 음. 네, 이제는 요 dataset을 연동해서 요 화면에 출력을 해줄 건데요. 그 전에 하나 더 해야 될 게 요 각각의 이런 데이터 요소에 대해서 이름을 부여하는 겁니다. 제가 알아볼 수 있도록 더블 클릭해서 템플릿으로 들어오고 클릭했을 때 이름이 뭐 이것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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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측에 보시면은 다 rectangle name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알아보기 쉽게 이름을 부여하겠습니다. 브랜드 이름 영어.
그 다음에 브랜드 이름 한글, 브랜드 소개, 브랜드 이미지, 그리고 브랜, 브랜드 랭킹, 이렇게 해서 나오게 되면은 이제 데이터를 연동만 하면 돼요. 자, repeater를 선택을 하게 되면은 interaction 부분에 뭐가 지금 요 에러 표시가 나 있는데 요걸 삭제할게요. 새로 만들겠습니다. 자, 요 repeater, repeater에다가 interaction을 줄 거예요. 봤더니 옵션이 세 가지가 있는데 아이템을 load하겠다. Axure에서 이 아이템이라는 거는 데이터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아이템을 load할 건데 여기에 속성이 텍스트죠. 그래서 set text, 텍스트를 세팅할 거다. 그리고 제가 아까 부여한 이름이 여기 보입니다. 그래서 맨 위에는 브랜드 이름 영어, 브랜드 이름 영어에다가 값을 출력할 건데 여기다가 안녕하세요 치면은 지금 여기 모든 값이 다 안녕하세요로 바뀌어요. 근데 저희가 동일한 텍스트를 출력할 게 아니라 dataset에 있는 값을 출력을 할 거기 때문에 좀 이제 연동을 시켜야 되는데 이 값을 삭제하고 여기 우측에 보면은 에프엑스라고 함수 마법사가 있습니다. 예, 클릭하면은 자주 사용하는 뭐 변수나 함수 목록이 여기에 있어요. 그래서 이 텍스트 링크를 또 클릭을 하게 되면은 저희가 만들어 놓은 repeater의 옵션이 있고요. repeater에 item brand name eng라고 있어요. 그래서 brand name eng에 있는 값을 가지고 오겠다라고 선언을 하는 겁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여기 상단에 brand name 영어 이름이 쭉쭉쭉 들어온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한글명 브랜드 정보도 같은 방법으로 연동을 하면 되는데요. 아이템 load하고 텍스트를 불러오는 건 동일하기 때문에 여기다가 add target을 클릭을 해서 다른 옵션도 추가하겠습니다. 브랜드 이름 한글에는 이 value 이 값이 아니라 자, 여기서 item brand name 케이오알에 있는 값을 불러올 거예요. 앞에 있는 텍스트는 또 지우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한글 이름이 들어왔고요. 또 하나 타겟을 추가해서 브랜드 소개, 브랜드 소개에는 값을 넣을 건데 여기 이 레이블이 아니라 자, item brand info, info에 있는 값을 가져오겠다. 여기 정보가 또 가지고 왔죠. 마지막으로 랭킹까지 연동을 할 건데 한 번 더 타겟을 추가해서 브랜드 랭킹은 자, 여기 있는 값 중에서 랭킹을 가지고 오겠다. 오케이. 그래서 오케이 했더니 일단 값들이 지금 다 들어갔어요. 텍스트 정보가 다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하고 나니까 화면을 조금 수정을 했으면 해요. 일단은 여기 정렬이 조금 안 맞고 이 라인을 봤더니 조금 더 이 왼쪽으로 들어왔으면 좋겠고, 랭킹이 지금 있는 듯 없는 듯 싶은데 요거를 조금 더 부각되게 보여주고 싶습니다. 그러, 그러면은 이제 디자인 템플릿을 수정하면 돼요. 더블 클릭해서 여기다 값을 하나 넣어 볼게요. 저희가 여기는 이 디자인 템플릿은 어떤 값을 넣어도 상관이 없어요. 실제로 밖으로 나와서 데이터 연동을 하게 되면은 연동된 값이 보여지기 때문에 실제 데이터와 비슷하게 넣어 놓고서 디자인 서식을 정리하시면 됩니다. 폰트 사이즈는 십팔이고 폰트 컬러는 흰색, 그리고 나는 이탤릭체로 하겠다. 이렇게 만들어 볼게요. 그 다음에 간격 같은 경우도 쭉 드래그해서 적당하게 조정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보니까 여기는 행간이 조금 더 높은데 여기도 행간을 설정을 해 보겠습니다. 스타일 쪽에 보면은 여기 타이포그래피에 라인이라고 있어요. 여기다가 숫자를 입력하면은 행간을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밖으로 나오게 되면은 오, 일단 프로토타입 데모는 어느 정도 완성이 된 것 같고요. 미리 보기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여기랑 비교해서 보면은 거의 비슷하게 나왔죠. 지금 보니까 리본이 좀 큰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브랜드 이미지를 가지고 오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템플릿으로 돌아와서 여기 요 리본 사이즈를 좀 줄이고, 그 다음에 이미지를 불러올 건데, 이미지 같은 경우는 dataset을 또 연동해야 돼요. 그래서 아까처럼 인터랙션 메뉴에 가서 이제 불러오면 되는데, 저희가 텍스트를 불러올 때는 set text라는 액션을 썼고요. 이미지를 불러올 때는 이제 set image라는 액션을 넣어줘야 돼요. 그리고 브랜드 이미지에다가 값을 넣겠다. 그래서 이제 이미지를 여기 선택하게 되면 똑같은 이미지로 반복이 되는 거고요. 여기도 value를 선택을 하게 되면은 특정 값을 넣을 수가 있는데, 여기서 아까 만들어 놓은 아이템 브랜드 이미지를 넣게 되면은 자, 데이터베이스에 있는 값이 연동돼서 보여지게 됩니다. 오케이. 다시 한번 미리 보기를 할게요. 오, 이제 거의 비슷하게 나왔죠? 총 열두 개의 데이터가 이렇게 비슷하게 구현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또 해보고 싶은 거는 어, 여기다가 이제 데이터를 연동을 했기 때문에 이제 정렬하는 값을 추가를 해볼 거예요. 쭉 내려서 버튼을 세 개 올리겠습니다. 하나, 그대로 카피해서 둘, 셋. 맨 앞에는 랭킹순, 그 다음에 어, 브랜드 영문순, 그 다음에 브랜드 한글순으로 이름을 지정을 했고요. 간격을 적당하게 조정을 할게요.
네, 이렇게 버튼 세 개를 만들었고요. 이제는 이 버튼을 클릭했을 때 아래에 있는 요 리스트 화면이 이제 정렬되도록 명령을 추가해 보겠습니다. 랭킹 순을 클릭했을 때 interaction 줄 건데 얘를 클릭했을 때 저희는 요 아래쪽에 보면은 repeater 액션이 모여 있어요. 그래서 add sort, 정렬하겠다. 리피터에 있는 값을 정렬할 건데 랭크 순으로 요의 타입은 넘버의 숫자이고요. 정렬 방식은 오름차순 정렬하겠다 라고 해서 오케이를 하고요. 브랜드 영문순을 클릭하거나 탭했을 때는 정렬을 할 건데 브랜드 영문이니까 저희가 만든 column 중에 brand name 이엔지에 있는 값을 여기 값의 기준은 텍스트예요. 텍스트를 기준으로 오름차순 정렬하겠다. 브랜드 한글순을 클릭하거나 탭했을 때 정렬을 할 건데 이번에는 brand name KOR 기준으로 얘 속성은 텍스트이고요. 오름차순 정렬하겠다 라고 하면은 명령이 이제 완성이 된 거예요. 미리 보기 한 번 더 해볼게요. 자, 상단에 정렬 조건이 추가됐고요. 랭킹 순일 때는 변화가 없죠. 브랜드 영문순을 클릭하게 되면은 영어 이름 오름차순으로 이렇게 정렬이 됩니다. 브랜드 한글순을 클릭하게 되면은 한글순으로 정렬이 돼요. 다시 랭킹 순을 클릭을 하게 되면은 랭킹 순으로 정렬이 됩니다. 이렇게 데이터를 연동하니까 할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아지고 화면을 그리는 시간도 줄어들게 됩니다. 네, 근데 이렇게 그리고 보니까 또 여기 뭔가 좀 아쉬운 부분이 있는데 제가 클릭한 버튼을 조금 뭔가 시각적으로 표시를 하고 싶어요. 그래서 이 경우에는 리피터랑은 조금 다른 내용이긴 하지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선택됐을 때의 효과를 줘야 되기 때문에 이 버튼 세 개를 클릭을 하고 우측에 보면은 어, Style Effects라고 있고요. 여기를 클릭하게 되면은 선택되었을 때의 스타일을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버튼이 선택되게 되면은 채우기 컬러를 검정색으로 바꿀 거고 폰트 컬러를 흰색으로 바꿀 거예요. 오케이. 이렇게 하게 되면은 선택됐을 때는 이 컬러가 바뀌어야 되는데 미리 보기를 다시 한번 하게 되면은 요거를 클릭한다고 하더라도 뭔가 제가 지금 지정한 스타일로 여기 적용이 되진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웹브라우저가 이제 여기가 클릭된 걸 알아야지 클릭된 스타일을 적용을 하는데 이제 클릭한 걸 모르기 때문에 이 스타일을 적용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명령을 하나 더 걸어줘야 되는 게 이 버튼을 클릭했을 때는 select를 시켜라 라는 명령을 추가를 해야 됩니다. 이 랭킹 순이라는 버튼을 클릭했을 때 클릭했을 때 새로운 액션을 줄 건데 set selected, select 시켜라. 어떤 거를? this widget을. 이렇게 이 명령을 보게 되면은 얘를 클릭했을 때는 첫 번째로는 요 repeater에 있는 값을 정렬을 시킬 거고요. 그 다음에 이 this widget 얘를 select를 시킬 거예요. 그리고 select가 되면은 select style이 적용이 됩니다. 이 상태로 한번 미리 보기 해볼까요? 얘를 클릭하면 select가 되고 select가 되면은 이 스타일이 적용이 돼요. 이 두 개 버튼은 안 만들었기 때문에 같은 방법으로 추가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여기에 select style은 지정이 되어 있어요. 둘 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클릭했을 때 select 시켜라 this widget을, 마찬가지로 여기가 클릭되었을 때 select 시켜라 this widget을 이렇게 걸어주면은 이제 명령이 다 걸렸고, 다시 한번 미리 보기를 하게 되면은 이렇게 클릭했을 때 select가 되고 정렬이 됩니다. 이렇게 봤더니 또 아쉬운 게 있죠. 이 셋 중에 하나만 선택이 되었으면 좋겠는데 세 개가 또 다 선택이 되어 있어요. 이 경우에는 이 버튼을 하나하나 하나 클릭한 다음에 마우스를 우클릭하시면은 여기 selection group으로 지정할 수가 있어요. 선택 그룹으로 지정할 수가 있는데 이름을 정렬 옵션이라고 지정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다시 한번 preview를 하게 되면은 선택 그룹은 그 하나만 선택이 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근데 거의 다 된 것 같은데 또 하나 아쉬운 게 있죠. 처음에 load 됐을 때 이제 랭킹 순으로 정렬이 되어 있는데 얘가 지금 선택이 되어 있질 않아요. 이 경우에는 랭킹 순을 클릭해서 마우스 우클릭하시면은 여기에 selected라는 옵션이 있어요. 처음에 선택을 시켜 놓겠다. 이렇게 체크하시고 미리 보기를 하게 되면은 저희가 원하는 정렬 조건이 완성이 됐어요. 랭킹 순으로 정렬이 되어 있고 브랜드 영문순, 한글순으로 이렇게 작동을 합니다. 되게 신기하죠? 그 다음 마지막으로 이제 하나 더 해볼 거는 반응형으로 구축을 해볼 거예요. 그래서 이 화면에서 반응형을 설정을 해야 됩니다. 이 스타일 탭에 가서 이제 빈 화면을 클릭을 하게 되면은 어, Page Dimension 아래에 Add Adaptive View라고 반응형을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클릭해서 Add로 새로 하나 추가를 하고 그 다음에 데스크탑이라고 이름을 추가할게요. 그래서 width는 이제 base가 삼칠오 기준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점점 커지면은 특정 사이즈 이상 됐을 때는 데스크탑 화면이 보여질 거예요. 그래서 width는 천이십사로 지정을 하겠습니다. 오케이. 이렇게 하게 되면은 base일 때의 화면이 있고 데스크탑으로 이렇게 가게 되면은 페이지 영역이 늘어나 있어요. 모바일 베이스일 때, 데스크탑일 때. 네, 그 다음에 이 상단에 있는 Affect All Views 체크박스는 이왕이면 해지하시고 사용하는 게 좋아요. 요거의 의미는 뭐냐면은 일단 체크를 해지해 볼게요. 저희가 이 베이스가 이제 부모의 화면이고 데스크탑이 자식의 화면입니다. 상속관계가 있는데요. 베이스에서 작업을 하게 되면은 자식 화면에도 그대로 들어오게 돼요. 그리고 자식 화면에서 뭔가 추가를 하게 되면은 이제 부모 화면에는 영향을 미치질 않습니다. 근데 Affect All Views를 체크를 하게 되면은 이때는 부모 화면이든 자식 화면이든 추가된 거는 동일하게 적용이 돼요. 여기 추가가 됐죠. 그래서 뭔가 상속관계를 넣을지 말지에 대해서 체크박스를 해제하거나 빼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일단은 이 값을 해제하겠습니다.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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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이스도 빼고 빼고. 네. 그 다음에 데스크탑 화면을 만들 건데요. 이미 이제 만들어진 화면이 있고 이 데이터를 연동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디자인 템플릿만 한번 수정을 해주면 됩니다. 여기를 더블 클릭해서 피씨 화면으로 만들 건데요. 일단은 화면을 한번 볼게요. 여기서 실제 사이트에서 네, 실제 사이트에 있는 요 상단에 있는 이 모양을 만들어 볼게요. 음, 네. 완전히 똑같진 않지만 그래도 얼추 비슷하게 화면이 만들어졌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거를 이제 이 열로 반복을 하고 싶어요. 그러면은 여기 리피터를 클릭을 하고 우측에 보시면은 이제 레이아웃이 있죠. 아까처럼 horizontal로 감싸고 랩을 씌울 건데 한 아이템에 두 개를 보여주겠다. 그 다음에 spacing, 이 열과 요 행 사이의 공간을 조정할 거예요. 이십에 이십으로 하게 되면은 이제 정확하게 이십에 이십으로 이 정보가, 이 유아이가 이제 반복되게 됩니다. 자, 이제 완성이 됐어요. 요 베이스의 화면과 데스크탑의 화면에 디자인 템플릿이 두 벌이 완성이 됐고, 이 각각의 화면은 여기 dataset에 있는 정보를 그대로 가지고 와서 연동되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뭔가 값이 변경이 필요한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토마스 모어에다가 토마스 기차라고 바꿔볼게요. 기차. 여기 방, 바뀌었고, 여기도 변경이 됐어요. <laughs> 네, 간단하죠? 한 번 더 이제 최종, 최종 화면을 보겠습니다. 이제 모바일일 때는 지금 만든 이런 화면이 보여지고, 이제 피씨 화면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이렇게 또 다른 디자인 템플릿이 보여지게 되고 왔다 갔다 유연하게 반응합니다. 상단에 만든 정렬 조건도 어디에서 클릭을 하더라도 이렇게 동일하게 작동을 합니다. 그래서 리피터를 이용을 하게 되면은 실제 사이트를 개발하는 것처럼 거의 동일, 비슷한 프로세스를 따라서 화면을 구현할 수가 있게 되고요. 또 반복되는 작업들을 줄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까지가 이제 좀 기본적인 내용인데, 실제 리피터의 액션을 보게 되면은 저는 지금 데이터를 불러오는 거랑 그 다음에 정렬 옵션만 사용을 했는데, 데이터를 추가하거나 삭제하거나 수정하거나 뭐 정렬하는 등의 여러 가지 액션들을 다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프로토타입을 정말 고도화해서 만들어 보고 싶으신 분이나 아니면 뭔가 데이터를 연결한 작업들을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요 리피터 위젯을 잘 사용해 보시는 것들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리피터에 대해서 정리를 해봤는데요. 어, 지금 용명님이 문의해 주신 것처럼 실무를 진행하시면서 궁금한 것들이 있으시면은 질문을 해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제 좀 자주 묻는 것들, 그리고 제가 해보고 싶었던 주제를 선정을 해서 영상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